We can do it. 위즈.
인터넷이 자꾸 끊기거나 느려질 때 기사님을 불러야 할지 고민되시죠? 괜히 불렀다가 출동비만 나갈까 걱정도 되고요. 오늘은 AS를 꼭 불러야 하는 경우와 출동비 보상 규정까지 총정리해드립니다. KT, SK브로드밴드, LG U+ 모두 고장 자가진단 서비스를 운영합니다. 재부팅, 전원선 재결착, 공유기 초기화까지 확인했는데도 장애가 해결되지 않았다면 그 다음 단계는 바로 기사 방문 신청입니다. 여러 기기에서 동시에 인터넷이 안 될 때, 장애가 2시간 이상 지속될 때, 설치 직후부터 품질이 계속 안 좋을 때, 모뎀 셋톱박스 공유기 같은 장비 불량일 때, 이 경우는 무조건 AS 대상입니다. 인터넷 AS, 기본 AS 비용은 무료지만 고객 측의 과실로 인한 AS 출동 요청 시 15,000원 정도의 출동비가 부과됩니다. 인터넷이 느리다고 무조건 장애는 아닙니다. 많은 데이터를 썼다면 통신사의 공정사용 정책에 따라 속도가 제한될 수 있어요. 통신 3사 모두 100메가에서 500메가급 인터넷 요금제에서는 하루에 150기가를 제공하고 있고 1기가급은 SK브로드밴드와 KT는 150기가, LGU 플러스는 300기가를 제공합니다. 따라서 일일 데이터 사용량이 기준을 초과하면 당일 자정까지 100메가로 속도가 제한됩니다. 이럴 땐 AS보다 정책 또는 요금제 조건을 먼저 확인하는 것이 현명합니다. 장애가 장시간 지속된다면 보상도 가능합니다. 2022년 이후 보상 기준이 강화되어 2시간 이상 장애 시 보상이 가능하고 보상액도 최대 10배까지 확대됐습니다. 또 한 달 동안 누적 72시간 이상 장애나 월 5회 이상 각 1시간 이상 장애가 발생하면 위약금 없이 해지가 가능합니다. 해결이 안 될 경우 1372 소비자상담센터와 한국소비자원 분쟁조정 절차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셀프 진단 먼저, 2시간 이상 장애, 장비 불량, 설치 초기 문제는 무조건 AS, 출동비와 할증 조건은 통신사마다 다름, 속도 느려짐은 정책 제한일 수도 있음, 반복 장애 땐 보상이나 위약금 없는 해지까지 가능합니다. 인터넷 문제 혼자 고민하지 말고 기준에 맞게 AS 신청하세요. 그리고 지금 바로 위즈에서 인터넷 가입하면 최대 48만원 현금 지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.